안녕하세요. 체대의정석 훈쌤입니다. 오늘은 경기대학교, 나군에서 이제 주요 대학이지, 경기대학교 체육학과, 스포츠과학부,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이 세 개 학과를 모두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아마 이 영상 보면 다음부터 경기대 나대조에 안 물어봐도 돼. <laughs> 그만큼 분석해줄게. 알았지? 모집 인원은 체육학과 열여덟 명 뽑고 스포츠과학부 칠십 명, 시큐리티 매니지먼트학과 서른두 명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더 많은 인원을 모집했어요. 체육학과하고 스과 같은 경우는. 그런데 올해 이제 수시가 생겼죠. 그래서 수시에서 몇 명 빠져나가서 정시에서는 작년보다는 인원을 조금 적게 뽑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형 내용, 수능 칠십 퍼센트 반영에 실기 삼십 퍼센트 반영한다. 이건 모든 학과에 공통된 겁니다. 예, 수능이 칠십 퍼센트를 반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좀 많은 비중을 반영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수능 반영 과목에 백분위 반영 이렇게 되어 있죠. 수능 칠십 퍼센트 반영하는데 백분위로 반영한다. 성적의 변별력이 엄청나다라는 얘기야. 나중에 뒤에서 이제 얘기를 할 거지만 여러분들 정말 이거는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 학교입니다. 일단 수능은 어떤 과목 반영하냐? 국어하고 수학 중에 잘 나온 과목을 오십 퍼센트 반영을 하고 있고요. 영어 삼십 퍼센트 반영하고 탐구 한 과목을 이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이 내용은 공통 내용이에요. 모든 학과가. 하지만 좀 틀린 부분이 어떤 거냐? 실기에서 차이가 납니다. 일단 체육학과는 제자리 멀리뛰기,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세 종목을 보고 있고요. 스포츠과학부하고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학과는 제자리 멀리뛰기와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는 동일한데 윗몸 일으키기 대신 메디신볼 던지기를 본다. 뭐 이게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실기의 배점표를 한번 살펴봅시다. 실기 배점표. 일단 체육학과입니다. 체육학과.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남학생 십사 초 칠 만점, 여학생 십육 초 오 만점. 어? 좀 낮네? 왜냐면 다른 학교는 여기 부저거든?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국민대만 봐도 십삼 초대 만점이잖아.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 있지 않아? 윗몸 일으키기 남학생 칠십삼 개, 여학생 육십팔 개 만점. 보통 이것도 칠십오 개, 칠십칠 개가 만점인 학교가 많죠. 그런데 칠십삼 개 수준이다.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 남학생 이백칠십오 만점, 여학생 이백이십오 만점. 딱 봐도 전체적으로 만점의 기준이 높지 않지. 그리고 중간중간 배점도 한 급간당, 일 감당 사 점씩 차이가 나는 시스템인데 오 센티미터당 사 점씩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그렇게 굉장히 좀 변별력이 강한 학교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스포츠 과학하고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학과 배점표 한번 보죠. 이십 미하고 제자리 멀리뛰기는 동일합니다. 메디신볼 던지기만 좀 틀린 거야. 메디신볼 던지기 남학생 구 점 팔 미터 만점. <laughs> 뭐 여학생 만점 기준이야? 좀 낮지? 어, 여학생 팔 점 사 미터 만점이야.
마찬가지야. 스과나 시큐리티 같은 경우도 만점 기준이 좀 약하고 배점 기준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이거는 실기에서 변별력을 크게 낼 수 있는 정도의 학교는 아니다 라고 실기만 봐도 알 수 있겠지. 그런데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를 어떻게 보는지가 좀 관건이잖아. 그래서 한번 선생님 이십 미터는 한번 집어넣어 봤어. 중요한 건 이 빨간 박스지. 부저를 누르는 건 동일하다. 그리고 스타트를 할 때 준비 자세 후 버저가 울리면 출발한다. 그러니까 드출이란 얘기지. 뭐 자출이 아니라. 어, 그런 특이점이 있다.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수능 점수하고 해서 종합을 한번 해볼게요. 전체 분석. 어, 수능 점수로 이 등급 후반 나오면 육백사십일 점 구가 나오고, 삼 등급 중간이면 육백일 점 삼이 나오고, 삼 등급 후반이면 오백칠십사 점 칠이 나오고, 사 등급 중간이면 오백십사 점 오가 나오고, 사 등급 후반이면 사백칠십사 점 육이 나와. 점수차가 선생님이 한 등급씩 반영한 게 아니라 반 등급씩 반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점수차가 꽤 많이 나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 등급에 거의 오십 점에서 육십 점이 차이가 나는 학교야. 한 등급에. 그런데 앞서서 선생님이 실기를 먼저 보여줬잖아. 왜 실기를 먼저 보여줬겠어? 올만점 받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거든. 그리고 점수차가 실제로 실기에서 많이 벌어지지가 않거든. 실기를 정말 못하는 친구가 아니라면. 그래서 보통 체대 입시학원을 뭐 한 일 년 정도씩 다녔다, 이런 친구들한테 아까 그 실기가 뭐 십 감, 이십 감 나올 수 있는 실기가 절대 아니야. 그렇다라고 본다면 수능 점수가 굉장히 중요한 학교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벌써 삼 등급 중간하고 삼 등급 후반, 여기는 같은 등급에 있음에도 거의 이십칠 점 차가 난다. 이건 굉장히 큰 점수가 차이가 나는 거거든. 아, 경기대 선생님 이 등급 후반에 왜 써요? 이렇게 얘기할 친구들이 있을 건데 선생님 말 잘 들어봐. 경기대 체육학과는 이 등급 후반에도 많이 써. 왜? 나군에 쓸 데가 별로 없거든. 특히나 재수생들은 안전빵으로 써야 되거든. 가군에 예를 들어서 한 체대 정도 이게 질렀어. 근데 국어나 수학 중에 잘 나온 과목 오십 퍼센트 선택이야. 나는 한 과목만 잘 봤어. 영어는 솔직히 사 등급 나와도 돼. 하지만 탐구 한 과목은 또 이 등급 정도 나왔어. 그렇다면 굉장히 경기대로 했을 때 성적이 좋은 친구고 한체대로 했을 때도 괜찮은 성적이야. 근데 나는 한체대가 가고 싶어. 한체대 지원을 하고 나군의 안전빵으로 경기대를 쓰는 거지. 나군에 좋은 대학이 어디 있죠? 나군에 좋은 대학이 별로 없어. 나군에 경기대보다 좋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학교는 솔직히 여자 대학교 중에 숙명여대, 이대 뭐 이런 데들 있고, 나머지는 건대, 시립대, 세종대, 서울과기대 요 정도가 다야. 근데 그런 학교들 리스크가 당연히 있잖아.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로 몰릴 수밖에 없어. 나군의 대학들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생들이 경기대는 계속 안전빵으로 쓰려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결론! 경기대는 사 등급 초반 수준이 마지노선이다. 사 등급 초반을 넘어간다 이러면 합격이 안 되는 학교다. 올만점이 맞아도. 왜냐면 다른 친구들도 올만점 가까이 하거든. 많이 해봐야 뭐 이 감, 삼 감, 뭐 사 감, 오 감 하는데 뭐 삼 등급 중간 이런 애들 지원하면 그렇게 감수해도 사 등급 뭐 초반 이런 애들 올만점 맞는 것보다 점수가 훨씬 더 높거든. 그러니까 경기대는 사 등급 중반도 안 돼. 사 등급 완전 생 초반에서 지원해야 되는 학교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능의 난이도에 따라서 조금씩 이게 변동이 될 수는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런 부분은 학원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셔서 대학교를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조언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체대의정석 훈쌤이었고요. 또 다른 분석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